젤다의 전설 최신작. 주인공은 링크에게 구해진 젤다 공주. 젤다의 전설 지혜의 투영. 무대는 풍부한 자연이 펼쳐진 대지 하이랄. 거대한 평원의 중심에 하이랄 성이 있으며 주변에는 마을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육지로 연결되어 펼쳐지는 세계에는 사막이나 정글, 화산 등 특색 있는 다양한 지역이 존재하며 그 땅에 뿌리내린 종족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런 하이랄 각지에 발생한 수수께끼의 균열. 젤다 공주의 아버지인 하이랄 왕이나 링크마저도 삼켜져 사라져버렸습니다. 남겨진 젤다 공주는 요정 트리와 만나 신비한 지팡이를 받아 세계를 구하기 위한 모험을 떠납니다. 세계에 있는 것을 투영해 만들어내는 투영체의 힘. 한번 투영한 것은 언제든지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침대 등의 사물뿐만 아니라 몬스터들도 투영할 수 있으며 만들어내면 믿음직스러운 아군이 되어줍니다. 투영체는 많은 종류가 있으며 사용법도 다양합니다. 다양한 투영체를 사용해 때로는 길을 개척하고 때로는 싸우며 하이랄을 여행합니다. 그리고 트리로부터 받은 또 하나의 힘, 싱크. 싱크를 하면 젤다 공주의 움직임에 맞춰 물체를 움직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움직이는 물체에 싱크를 하면 대상에게 맞춰 젤다 공주를 움직일 수도. 자신이 움직일지 대상의 움직임에 맞출지 아이디어에 따라 다양한 사용법이 가능합니다. 투영체나 싱크 이외에도 모험을 도와주는 다양한 힘이 있습니다. 힘을 조합하는 것으로 생각지도 못한 전략을 발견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지혜를 활용하여 맞서 싸운다. 그것이 젤다 공주의 모험입니다.
하이랄 각지에서 기다리는 다양한 만남. 그 중에는 크고 작은 고민을 품은 사람도 있습니다. 그들의 고민은 모험 수첩에서 언제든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결해주면 이야기가 진행되거나 특별한 아이템을 받을 수 있는 등 좋은 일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여행에 도움이 되는 것도 다양합니다. 말을 타고 달리거나 모은 소재로 스무디를 만들거나 액세서리나 옷을 획득해 능력이나 겉모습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삼켜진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서 균열 속으로 들어가면 그곳에 펼쳐지는 것은 무의 세계. 젤다 공주는 이 세계의 깊은 곳을 목표로 일그러져 떠다니는 발판을 투영체의 힘으로 극복해 나갑니다. 도착한 세계의 깊은 곳에 기다리는 것은 광대한 던전. 몬스터의 무리나 수수께끼의 장치에 투영체와 지혜를 구사하여 도전하고 나아간 그 앞에는 강력한 보스가 길을 막아섭니다. 어떻게 싸울지는 자유입니다. 가진 힘을 모두 사용해 강적에게 맞서 싸웁니다. 무의 세계에는 각지의 균열에서 들어갈 수 있으며 장소에 따라 특징이 다릅니다. 다양한 던전에서 기다리는 수수께끼의 도전. 링크도 왕도 잃어버린 세계의 운명은 젤다 공주에게 달려 있습니다. 세계를 구하기 위해서 하이랄을 돌아다니는 여행. 이것은 젤다 공주만이 가능한 새로운 모험. 젤다의 전설, 지혜의 투영.